자, 파트 3의 마지막 4장 미디어 삽입 관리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미디어 삽입 관리는 PowerPoint에서 이제 녹음된 오디오 파일이라든가 어떤 배경음악을 삽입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동영상, 영상 자료라든가 이런 파일들을 삽입하고 관리하는 그런 기능들이에요. 문제 한번 보면서 또 설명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3-04 파일 열었고요. 문제는요. 1번 슬라이드 1에 intro.mp3 오디오 파일을 추가합니다 라고 했어요. 예. 자, 슬라이드 1번이고요. 오디오 파일 삽입할 때는 어디서 삽입을 하실 수가 있냐면 당연히 삽입 탭이겠죠. 삽입 탭에 쭉 가보시면 여기 미디어 그룹 있어요. 그죠? 비디오랑 오디오랑 두 개가 있네요. 자, 여기서 오디오 맞죠? 하시고, 자, 내 PC에 오디오를 할 건지 오디오를 녹음을 할 건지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외부 파일이니까 내 PC의 오디오겠죠. 자, 하시고 경로 찾아가시면은요, 3장 인트로라고 하는 mp3 파일 있어요. 자, 참고로 우리 PowerPoint에서 삽입할 수 있는 오디오 파일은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이 mp3 하고요. 그 다음에 WAV, wave라고 하는 WAV라고 하는 파일, 그 다음에 MID, MIDI 파일이라고 하는데 이런 종류들을 삽입을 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이제 비디오 파일 같은 경우는 WMV, 이거는 이제 Window Media Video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애플의 동영상이죠. MOV 파일, 그리고 우리 일반적인 동영상 AVI, 이런 아이들을 삽입하실 수가 있어요. 예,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인트로 선택하시고 삽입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소리가, 오디오가 들어갔다는 거하고 여기 컨트롤 바가 이렇게 삽입이 돼요. 이거를 이제 우리 서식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이제 삽입을 하시게 되면 오디오 도구에서 서식 탭하고 재생 탭 이 두 개가 활성화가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뭔가 이제 속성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다음 한번 가볼게요. 자, 2번은 슬라이드 12에 노선점 WMV라고 하는 비디오 파일 추가하는 거예요. 자, 12번 슬라이드 여기. 네. 자, 이번에는 이제 뭐냐면 제목 및 내용이라고 하는 레이아웃인데 여기 아래쪽에 아이콘 6개 있잖아요. 그쵸? 자, 아이콘 있는데 요게 그림이고요.
온라인 그림이고요. 여기는 비디오 삽입이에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 비디오 삽입해야 되겠죠. 자, 이거 여섯 번째 거 마지막 거 클릭 하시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파일에서 우리가 내 컴퓨터에 있는 파일 찾아보는 방법 또는 뭐 유튜브에서도 검색을 해서 유튜브를 삽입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embedded라고 하는 태그를 이용해서 삽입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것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서 보시면은 이 embedded 태그가 제공이 된단 말이에요. 그거 여기다가 붙여 넣으시면 된단 말이에요. 자, 우리는 이거 찾아보기 할 거니까 하시고 경로 또 찾아가 보도록 하면 노선이라고 하는 비디오 파일이 있어요. 자, 삽입하시면 이렇게 들어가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 컨트롤 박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됐죠? 비디오, 오디오 이렇게 삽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뭐냐면 옵션 설정하는 거예요. 문제 바로 볼게요. 자, 슬라이드 1에서 볼륨은 낮음으로 하고요. 쇼 동안 숨기기. 그러니까 슬라이드 쇼를 진행하는 동안 숨겨주는 거예요. 숨기기 및 오디오가 자동 실행되도록 인트로 오디오를 설정합니다. 이 자동 실행이라는 얘기는 이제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되면 내가 이 컨트롤 박스에 이 재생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autoplay가 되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1번 갈게요. 자, 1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스피커 아이콘을 클릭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오디오 도구의 서식과 재생 탭이 활성화가 될 거니까 자, 재생 탭에서 순서대로 하면 돼요. 자, 볼륨 찾으세요. 볼륨 어디 있어요? 볼륨 여기 있죠. 볼륨을 높음으로 되어 있는데 낮음으로 할 거고요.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쇼 동안 숨기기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체크. 쇼 동안 숨기기. 그죠? 그리고 자동 실행 어디 있어요? 모든 슬라이드에서 실행, 자동 되감기. 자동 실행은 어떤 거냐면 여기에요. 시작 방법. 네, 그래서 얘를 이제 클릭을 하면 실행이 되는 거고 눌러보시면 자동 실행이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죠. 예, 자동 실행되도록 인트로 오디오를 설정합니다. 이렇게 설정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뭐 스타일 없음, 그리고 자동 되감기라는 것도 있고 반복 재생도 있고 모든 슬라이드에서 실행도 있고 백그라운드에서 재생시킬 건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으니까 문제 나오는 대로 여기서 찾아서 여러분들 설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음 갈게요. 자, 이번엔 비디오예요. 슬라이드 12에서 비디오의 시작 시간은 0.00초, 종료 시간은 0.0005, 5초 5로 노선 비디오를 trimming 합니다 했어요. 자, 12번 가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자, 비디오 선택하시고요. 비디오 도구의 재생 탭 가보시면 뭘 하라 그랬냐면 비디오를 trimming 합니다 라고 돼 있죠. 여기 비디오 trimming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자, trimming이 자른다는 얘기예요. 트림. 잘라낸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시작 시간 여기 초록색 요 녀석이 이제 시작 시간을 말하는 거고요. 빨간색이 종료 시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 시간은 0초 00 되는 거고요. 종료 시간은 5초 5. 그러니까 여기에서 5.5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확인 하시면 되겠어요. 오디오랑 비디오에 관한 거는 여기까지예요. 간단하죠? 자, 확인학습 같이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장 미디어 삽입 및 관리에 대한 확인학습 풀어보도록 할게요. 뭐 특별한 거 어려운 거 없으니까 바로 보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3-04 파일 여시면 되고요. 자, 문제 볼게요. 슬라이드 1에 bg.mp3 오디오를 추가하고 볼륨은 중간, 백그라운드에서 재생. 아까 보셨죠? 백그라운드에서 재생되도록 설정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 1번 슬라이드 클릭하신 다음에 삽입에 오디오. 그쵸? 자, 오디오에서 내 PC의 오디오예요. 하시고 자, 확인학습 폴더 3장 열면 BG가 있어요. 그죠? 삽입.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다 그랬고 여기에서 볼륨. 그죠? 볼륨은 중간이에요. 그럼 여기 볼륨 눌러서 중간으로 변경하시고 그리고 백그라운드에서 재생하게 하래요. 자, 어디 있어요? 백그라운드에서 재생 맨 마지막에 여기 있네요. 그죠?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1번 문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2번. 자, 슬라이드 2에 배경.avi 비디오를 추가하고 볼륨은 음소거를 할 거예요. 시작은 자동 재생할 거고 반복 재생이 되도록 설정합니다 라고 그랬어요. 그쵸? 자, 슬라이드 2번이고요. 아, 글상자 있네요. 제 맨 마지막에 있는 비디오 삽입 클릭. 찾아보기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확인학습 폴더 가서 3장 배경 됐네요. 삽입. 자, 됐어요. 그리고 나서 비디오 도구 재생 탭 가서 이제 해야죠. 볼륨은 음소거예요. 자, 볼륨 음소거. 그러니까 비디오만 나온다는 얘기죠. 오디오는 안 나오고 시작은 자동 재생. 그래서 시작은 클릭할 때가 아니라 자동 재생 하고 반복 재생 체크. 됐어요? 예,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3번. 자, 슬라이드 2에서 배경.avi를 AVI 비디오를 trimming 할 거예요. 시작 시간은 4초, 종료 시간은 35초 5로 적용합니다. 그랬어요. 자, 그럼 어디로 간다? 비디오 도구 재생의 trimming, 비디오 trimming 선택. 그쵸? 그래서 시작 시간은 4초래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러면 이게 100분의 1로 나오니까 되게 시간 맞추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4초 4. 아이고. 근데 주의하실 게 뭐냐면 지금 저처럼 4라고 입력하시는 건 좋은데 엔터를 치시면 확인이 눌려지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긴 해도 여기서 이렇게 직접 4 이렇게 입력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종료 시간으로 가야죠. 종료 시간이 얼마? 35초 5. 그러면 지금 1시간 00분 1분 00초 이렇게 돼 있으니까 0으로 바꾸고 얘를 35초로 바꾸고 이 녀석을 500, 그죠? 또는 이제 지운 다음에 35.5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0 콜론 하시고요. 35.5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위에 시간 보이죠? 그래서 분과 초는 콜론으로 구분하시는 거고요. 얘는 이제 0.1초 단위니까 0.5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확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장에 대한 미디어 삽입 및 관리, 이렇게 해서 4장 미디어 삽입 및 관리에 대한 내용 보셨고요. 파트 3 멀티미디어 요소라든가 그 차트라든가 표 삽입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셨어요. 수고들 하셨고요. 이제 파트 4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